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 성서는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 슬픈 자에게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합니다. 아름다운 소식이면 아무리 희망이 없어 보여도 우리는 서로의 가능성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마음으로 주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복되게 살아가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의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버나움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낭독하셨죠. 공적 삶을 시작하는 새로운 삶의 출사표였습니다. 주님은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셨고, 마음 상한 자를 치유해 주셨고, 포로되고 갇힌 자에게 자유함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의 인도하심에 따라 거친 십자가까지 오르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저에게도 의미가 있습니다. 저의 결혼식 축가의 노랫말이 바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오늘 말씀이었기 때문이죠. 그 후 이 말씀과 노래를 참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 이 말씀만 좋아합니다. 그렇게 제대로 살지 못해 늘 주님께 죄송할 뿐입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주님, 주의 영이 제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여호와 하나님의 영으로 힘을 내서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좋은 기도문은 시편 십칠 편 일 절로 팔 절입니다. 하나님, 내 사정을 말씀드리니 귀 기울여 주소서. 거짓없는 나의 기도 주께 올려드립니다. 주께서도 아시는 일이니 나의 무죄함을 세상에 알려주소서. 나의 안과 밖을 샅샅이 살피시고 한밤중에도 들이닥쳐 나를 신문하소서. 나의 말이 틀림없음을, 조금도 거짓이 없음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나는 세상 사람들처럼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주님 뜻대로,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씁니다. 주님의 발자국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려 합니다. 나는 포기할 줄을 모릅니다. 하나님, 응답을 확신하기에 내가 주님을 부릅니다. 그러니 응답하소서, 귀 기울여 주소서. 담벼락마다 은혜라는 글자로 채워주시고 두려워 떠는 이들, 주위의 무례들을 피해 주께 달려오는 주님의 자녀들을 품어주소서. 내게서 눈을 떼지 말아 주소서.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